<laughs>
이제 영상을 찍어야지.
안 돼! 살려줘. 아, 아, 으, 죽었어.
몰크.
야, 나 좀 소생시켜주세요.
찍으러 갑시다. 영상 찍고 있으니까. 빨리 갑시다.
고.
지금까지 널, 아니, 내가 널, 아니, 너가 날 몇 번이나 죽였니?
한 10번 정도? <laughs> 가자.
자, 이제부터 조용히.
왼쪽, 내가 왼쪽.
내가 오른쪽.
하나, 둘, 셋.
일단 스팟 찍고. 조용히. <laughs> 하나, 둘, 셋 그거 안 셌는데.
한 마리 찍음.
잠깐만, 스팟 찍. 내가 두 번째.
어, 나 첫 번째. 하나, 둘, 셋.
하나.
동시에 죽었다. 이 녀석.
아니야, 아까 찍은 거에 비하면 당신은 뒤에서. <laughs>
가자. 어, CCTV. 너가? 내가.
무슨. 내가 할게.
어,
실수로 그거 지지대를 맞추고.
벌컥. 첫 번째 내가 처리할게. 아이고. 어, 그래, 가자.
지지대 맞추면 안 터지더라.
여보세요?
그다. 아까는 다 둘 다 한 방에 터뜨렸는데 하필 튕겨서 잘 되고 있었네.
여보세요?
갑시다.
어?
가자고.
어, 가자. 칼빵, 고.
칼빵?
어, 어.
내가 칼빵? 칼빵. 야,
오, 그림자다.
위에 이제 내가 사람?
어, 야, CCTV. 하나, 둘, 셋.
하나, 좋았어.
죽는,
이제 이 다음은 두 명이니까 조심해서 해야 돼. 신중하게. 일단 스팟 두 명 다 찍고. 왜 스팟이 안 찍혀?
하나,
잠깐만, 나 스팟 먼저. 스팟 안 찍혀. 그냥 해야겠다.
그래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 가자.
위험해.
좀 위험했다.
여기 가면 또 내가 두 번째.
하나, 둘, 셋. 오! 오. 슛!
아, 망했어.
안 돼! 죽여!
아, 다시 찍어야 돼.
망했어요.